안녕하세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주식상인입니다. 오늘은 코스피가 좀 오르고 있습니다. 삼천 포인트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아, 지난번에 이어서 저희가 퀀트 투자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십사 년 만에 원금이 사백칠십구 배가 되는 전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보시게 되면 딱 이렇게 다섯 가지만 볼 겁니다. 첫 번째, 시가총액이 하위 십 퍼센트인 초소형 주식만 살 겁니다. 왜 소형주만 사느냐? 소형주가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수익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초소형주를 살 거고요. 딱 네 가지만 볼 거예요. 네, 분기 영업이익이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또 전 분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거, 또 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하고, 또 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이 전 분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요 네 가지만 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조금 더 풀어 설명하자면요. 어, 영업, 분기 영업이익, 예를 들어 십, 십일, 십이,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증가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인데 어, 작년 이천이십 년 십, 십일, 십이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증가했는지 요걸 보는 거고요. 또 전 분기 대비해서 보는 겁니다. 십, 십일, 십이 지금 사 분기인데 칠, 팔, 구, 삼 분기 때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증가했는지 요걸 체크할 거고요. 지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지금이 십, 십일, 십이, 이천이십일 년 십, 십일, 십이라면 이천이십 년 십, 십일, 십이와 비교해서 증가했는지, 또 이천이십일 년 칠, 팔, 구 분기와 비교했을 때 지배순이익이 증가했는지, 그래서 그 네 가지 증가율을 다 합산해서 가장 증가율이 좋았던 회사 스무 개, 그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낮은 하위 십 퍼센트를 뽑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했을 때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오는 종목 이십 개를 사는 겁니다. 그런데 금융, 지주, 스팩 이런 건 뺄 겁니다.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성-, 경향이 있어서 뺄 거고요. 해외 본사, 중국 기업도 빼겠습니다. 그리고 스무 개를 매수해서, 그리고 반기 매매, 일 년에 두 번씩 종목을 교체해 주는 거예요. 오월 말, 십일월 말 종목을 교체해 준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 십사 년간 투자해 봤을 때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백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테스트는 뭐냐? 우리가 지금 전략을 세웠잖아요. 시가총액 하위 십 퍼센트, 초소형주 가운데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작년 대비 또 전분기 대비해서 계속해서 증가를 많이 하는 가장 증가가 빠른 회사들 스무 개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무 개를 뽑아서 육 개월마다 종목을 교체해 주었을 때 지난 십사 년간 이 전략으로 몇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었는지, 또 뭐 거래 정지 종목은 몇 개 있었는지, 최대 마이너스 손실은 몇 퍼센트까지 갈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어, 과거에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한번 실제로 보시죠. 네, 보시게 되면, 음, 운영기간이 십사 년이고요. 누적 수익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려 사만 칠천구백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일억을 넣었다면 십사 년 만에 사백칠십구억이 됐다는 겁니다. 놀랍죠?
아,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누적이 아니라 연평균입니다. 일 년마다 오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엠디디, 최대 마이너스 구간은 마이너스 사십사 점 구 퍼센트까지 났었고요. 아, 거래개월 백육십팔 개월 가운데 승률이 이제 백십사 개월 상승해서 전체 개월 대비 상승하는 개월이 육십칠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승률이 육십칠 점 구 퍼센트, 뭐 나쁘지 않고요. 어, 전체 거래 종목은 사백팔십칠 개였는데 거래 정지 종목이 열한 개 있었습니다. 뭐 십사 년간 열한 개면 뭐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수익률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고요. 월 평균 수익률은 사 퍼센트, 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연이 아니라 월 평균 수익률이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놀랍죠? 그래서 네, 이 보라색이 저희 전략의 이제 수익률 곡선인데요. 뭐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나중에. 연간 수익률 한번 보시죠. 이천팔 년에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서브프라임 때 좀 마이너스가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있었습니다. 이때 조금 힘들었겠네요. 그리고 음, 뭐 그 외에는 마이너스가 이제 없었습니다. 뭐 양호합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종목 보시죠. 오늘의 종목은 이렇게 사시면 돼요. 세동, 한솔 인티큐브, 성우전자, 진양폴리, 엑스아이엔씨, 이퓨처, 인터엠, 엑스큐어, 파커스, 윈텍, 인베니아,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피델릭스, 제이엠아이, 유아이엘, 유엔아이, 에프알텍스맥, 아우딘퓨처스, 한국정보공학. 요렇게 스무 개를 사면 되는데, 어, 금액별 종목을 몇 개씩 사야 하는지는 제가, 어, 계산을 해서 고정 댓글에 연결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미 매수를 했습니다. 좀 전에 매수를 했고요. 음, 보시게 되면 구십칠만 원 정도 총 매입이 됐고요. 지금 뭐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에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스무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저희 계획은 이 전략을 네, 다른 전략들처럼 매월 한 번씩 수익률을, 어, 인증을 하는 겁니다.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퀀트 전략이 실제로, 어, 수익률이 나는지, 또 변동성이 얼마나 큰지, 이렇게 좋은 전략을 우리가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